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유식 사서 먹이면 안 되나요? 라는 겁니다. 소아과 선생님이 이유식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지식이 있으신가 봐요.
전문가죠. 아, 전문가죠.
아, 완전 전문가인가요?
네.
네.
사실 육아 관련해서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네.
근데 엄마가 전업주부면 뭐 모를까.
그쵸.
일하는 분들은
사실은 가장 좋기는 합니다. 엄마가 직접 만들어 주시는 거, 미음을 베이스로 해서 뭐 식재료를 한 가지씩 추가하면서 그렇게 만들어가면 알레르기에 대한 감시도 되고 가장 좋긴 하지만,
저도 제 주변에 친구들이 아이들을 낳아서 기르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그때 얘기를 들었는데, 근데 이유식도 만들어서 이렇게 다 보관해 놓고 이렇게 교환해서 먹기도 하나 봐요.
오, 옆집 엄마랑?
네, 뭐 이제 친구들이 모였으니까, 애기들, 그 또래 애들이 모였으니까 이제 각자 만들어 놓은 이유식을 이렇게 가져와서, 아, 나 좀 많이 만들었으니까 너 애기 먹여. 막 이래서 이렇게 좀 나누기도 하고 그랬었대요. 근데 애들이 제가 알기로는 이유식에 간이 안 돼 있는 걸로 아는데 선호하는 <laughs> 이유식이 있대요.
그래서 가장 좋은 절충안은 초기에는 알레르기에 대한 감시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양도 얼마 많이 먹지 않으니까 엄마가 하나씩 만들어서 먹이고, 중기 이후부터는 이제 시판 이유식으로 하면, 그러니까 시판 이유식들에는 한 가지씩 그렇게 들어있는 게 잘 없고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알레르기에 대한 감시를 위해서는 한 번에 식재료를 하나씩 추가하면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지 살펴보고 그 다음 식재료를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시판 이유식 하게 되면 그게 안 되는 그 단점이 있어요.
그러면 가령 쌀 플러스 뭐 닭고기 뭐 이런 식으로.
이게 한 가지씩, 그러니까 한 번 시도했던 식재료들은 여러 가지 한꺼번에 다 넣어서 조리를 하는 건 괜찮은데, 새로운 걸 추가할 때는 꼭 한 번에 한 가지만. 그게 바로 알레르기에 대한 감시를 위해서예요.
아, 네.
근데 요즘 어머님들이 알레르기에 대해서 조금 극도로 걱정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이유식을 시작해야 되는데도 알레르기가 무서워서 시작을 좀 늦게 하신다거나 6개월이 지났는데도 시도를 안 하신다거나,
근데 그런 걸 넣어도 될지 말지 약간 걱정되지 않나요?
사실 넣으면 안 되는 재료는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 그렇게
왜요? 너무 갑자기야? 네.
아, 넣으면 안 되는 재료가 따로 정해져 있어요?
있긴 있어요. 그리고 뭐,
새우, 새우.
예, 새우 같은 갑각류는 한 번 알레르기가 생기면 평생 가고,
그치, 그치.
아.
아나필락시스 같은 좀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돌전에는 시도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란 중에서도 이제 흰자는, 그러니까 보통 단백질은 흰자에 거의 들어있기 때문에 그 알레르기 유발하는 물질이 흰자에 다 들어있거든요.
노른자? 흰자? 네.
그래서 단백질 변성 유도하기 위해서 꼭 삶아서, 그러니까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서 노른자만, 돌전에는 노른자만 먹이고 흰자는 돌 이후에 시도하는 걸로.
아, 노른자만. 네. 그러면은 뭐 땅콩이라든지 우유 이런 거.
예. 콩류, 그냥 콩류는 괜찮은데 견과류는 돌전, 예, 견과류, 예.
호두, 뭐 마카다미아, 뭐 아몬드 이런 거.
아몬드 뭐 이런 거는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땅콩 알러지가 그렇게 흔하진 않은데 서양에서는 굉장히 좀 흔한 편이고, 네, 그래서 그걸 뭐 시도 안 하는 걸로 되어 있고, 생우유도 이제 뭐 그냥 어차피 분유, 돌 전에 분유를 먹는 거기 때문에 생우유도 돌 이후에 시도를 하게 되고, 꿀도 보툴리즘의 위험 때문에 돌 전에는 시도 안 하는 걸로.
네. 네. 아, 꿀도.
네, 네.
꿀도.
그러니까 중요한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요, 너무 그렇게 두려워하실
감 이런.
복숭아는 먹여도 됩니까?
필요는 없어요. 사실 그 껍질에 닿았을 때 접촉성으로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껍질을 잘 까서 한번 시도는 해보셔도 됩니다.
자, 이제 이론은 알겠는데 현실은 이제 이론과 다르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새로운 재료를 하나 추가를 했어요.
네네네.
그 다음에 얘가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를 얼마 동안 봐야 되냐라는
맞아.
보통은 한 3, 4일?
거죠.
아니면 일주일 정도 간격을 주고
아.
그러면 하나를 새로운 재료를 추가하는데 최소 3, 4일이나 일주일 간격을 두고 해야겠네요.
그래야지. 그러니까 뭐 초기에는 사실 아이스 큐브 같은 데다가 그거를 이제 나눠서 담아서 얼려놓고 먹일 때 그걸 녹여서 이렇게 한 가지 이유식을 만들어서 그걸 한 번에 먹고 버리는 게 아니고 며칠 먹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초기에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네.
자, 이유식을 만들 때 소금이나 뭐 설탕이나 이런 거 넣어요?
안 넣으시니까 가장 좋습니다.
그럼 맛이 없잖아.
사실 짠맛은 길들여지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그건 노출되면 일단 짠맛을 본 아이들은 간이 안 되는 그 이유식을 잘 안 먹으려고 할 거예요.
안 먹는구나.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늦게 노출시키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단맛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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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이제 엄마가 만들면서 맛을 봤어.
그래서
너무 맛이 없는 거야.
근데 아이들은 그 본연의 또 재료에 따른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짠맛, 단맛은 아이들에게 천천히, 천천히 경험하게 할수록 좋은 겁니다.
이유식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영양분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뭔가를 입에 넣고 오물오물 이렇게 씹는 연습하는 거, 이것도 있는 거죠.
네, 영양 섭취 의미도 있고, 네, 인지 발달도 있고, 아, 예, 섭취 능력도 중요하죠. 굳기를 차츰차츰 증가시켜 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거의 물 같은 미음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뭐 죽, 진밥 이렇게, 그 다음은 밥, 돌 이후에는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차츰차츰 굵기를 증가시켜 가는 거거든요.
음,
또 마침 이유식 시작하는 시기가 뭐 침분비도 많아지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침분비도 자극을 하고 잇몸, 혀, 입술 이런 데,
그럼 그렇기 때문에 이유식을 좀 묽게 만들었다고 해서 그거를 젖병에 넣어서 이렇게 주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아, 젖병에 넣어서, 네, 그거는 절대, 젖병이란 거는 언젠가는 떼야 되는 거잖아요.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근데 이유식은 앞으로 평생 먹어야 되는 고형식의 전 단계잖아요.
그걸 분리시켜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젖병은 무조건 분유만, 그리고 또 물이나 뭐 다른 주스 같은 걸 조금 먹이시려고 젖병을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도 좋지 않습니다.
이것도 참 고민이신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이유식을 시작했더니 이제 변비가 생기는 아이들이
네, 있습니다. 그 모유나 분유는 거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가 이제 상대적으로 수분이 적은 반고형식을 먹게 되면서 변비가 생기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유식을 시작하면서부터는 수분 섭취가 따로 필요합니다. 사실 모유나 분유만 먹을 때는 물을 따로 먹을 필요는 없거든요.
네네.
그리고 또 아이들의 변비에는 가장 효과적인 게 과일이에요. 소장의 발달이 좀 덜한 아이들한테는 과일이 가장 효과적이기 때문에 제철 과일을 이렇게 갈아서 뭐 주스처럼 아니면 즙을 내서 만들어서 먹여주시고 이런 거, 예.
숟가락으로.
그리고 채소를 이유식에 넣어서 먹여주시는 거, 그런 것도 변비 예방을 위해서 중요하죠. 이유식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기쁨을 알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유식을 만드는 과정이나 이유식을 먹이는 과정은 아기도 즐거워야 되고 엄마도 즐거워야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유식을 만드는 게 너무 번거롭고 힘들고 또 이유식 스케줄표로 따라가는 게 너무 힘들다면 차라리 사서 먹이고 아이한테 한 번 더 웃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만들어서 먹이시는 분들 중에도 또 아이가 잘 먹으면 굉장히 또 즐겁게 할 수 있거든요. 가급적이면 그 과정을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장비빨을 세우는 것도 좋아요.
장미빨이요?
예, 이유식 전용 조리기구도 있거든요.
<gasps> 진짜요?
아예 그냥 거기다 다 재료를 넣으면 죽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장비빨 하나는 또 뭘 하나 하면 다 갖춰야 되는, 그래갖고 저희가 막 검색해가지고 아기도 좋아하고 엄마도 좋아할 만한 것들.
역시.
다른 분야도 저렇게 장비를 많이 살 거거든.
네, 그래서 제가 골프를 안 해요. 장비빨을 너무 세울 것 같아가지고.